오, 이거 괜찮네.
음, 새로운 맛이긴 한 것 같아요.
송명섭 님이 빚으신.
썩은 거 아니야?
약간 외로워요, 이걸 마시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일상을 더 신나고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남자를 위한 라이프스타일 매거진 IMBOLDN Korea 에디터 조영규입니다. 어, 이거 지금 영상 촬영하는 오늘 기준으로 지난 한 주 동안 제가 막걸리로 진짜 엄청 달렸는데, 최근에도 맛있게 먹은 막걸리 제품들이 몇 가지 있어서 제가 좀 소개도 좀 하고 이참에 리뷰를 빌미로 영상 제작을 핑계 삼아 제 회사 법카로 꽁술 한번 먹어보고자 해가서 아무튼 각설하고, 오늘 준비한 막걸리는 이번에도 총 세 가지예요. 어, 여기서 순서대로 해창 막걸리 십이 도, 그리고 송명섭 막걸리, 우렁이 쌀 드라이, 네, 이렇게 세 가지 좀 준비했는데요. 이 막걸리 많이 드셔보신 찐 알콜러분들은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다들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그 아스파탐 같은 합성 감미료가 전혀 안 들어간 생막걸리 제품으로만 골라왔거든요. 아무래도 최근 몇 년간 그 크래프트 막걸리 붐이 식지도 않고 제법 꾸준하게 좀 인기를 이어오고 있고요. 이런 트렌드 때문에 소비자들도 이제는 좀 인공적인 단맛이 조금 덜하더라도 훨씬 자연스럽고 합성 감미료나 첨가물 넣지 않은 그런 막걸리 위주로 많이들 찾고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준비한 이 세 가지 막걸리 일단 간략하게 소개도 해드리고, 이번에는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IMBOLDN 팀 전원에게 한번 시음을 시켜볼 건데 한번 다들 어떻게 느끼는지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 합니다. 아, 첫 번째는 아마 오늘 소개하는 막걸리 라인업 중에서 가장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어, 해창 막걸리입니다. 어, 초기에는 그 뭐 막걸리계 롤스로이스네 뭐네 해가지고 십팔 도짜리 프리미엄 제품은 아예 그냥 라벨 디자인에 그 해창 롤스로이스라는 이름을 갖다 붙였거든요. 뭐 대충 이런 뭐 누가 봐도 센스라고는 전혀 없는 그 아저씨가 썼을 법한 이 <laughs> 마케팅 문구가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는 좀 촌스럽고 약간 꼰대티 나지 않나 싶긴 한데, 아 역시 아니나 다를까 이 롤스로이스 측에서 고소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결국 롤스로이스 이름을 싹 내리게 됩니다. <laughs> 그래도 이 정도로 끝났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죠. 뭐 그쵸, 아시죠 여러분? 그 프라다처럼 자기들도 되게 센스 있게 만든답시고 뭐 루이비통닭이라는 이름으로 가게 차렸다가 결국 법원에서 루이비통에 천오백만 원 배상금 판결 받고 뭐 박살난 치킨집. 어쨌든 이 해창 막걸리는 전라남도 해남에 위치한 그 해창 주조장에서 그 오병인 대표님이 만드시는 프리미엄 막걸리예요. 원래 그 오병인 대표는 일반 회사원이었는데 그 평소에 지방에서 직접 택배로 막걸리 배달을 시켜 먹을 정도로 완전 애주가였거든요. 근데 한 이천칠 년 무렵에 그 양조장 사정이 좀 어려웠대요. 그리고 원래 양조장 대표 운영하시던 그 대표분도 나이가 많으셔가지고 이제 은퇴를 해야 할 시기가 왔는데, 이 이야기를 듣고 고민하던 그 오병인 대표가 그 양조장을 그냥 덜컥 그냥 인수를 한 거죠. 원래 그 양조장이 규모는 작아도 그 일제강점기부터 일본인이 청주를 빚던 양조장이라서 제법 역사가 좀 길다고 하는데, 어쨌든 오병인 대표가 그렇게 이 해창 주조장의 사 대가 되면서 그렇게 시작된 게 바로 이 해창 막걸리의 역사입니다. 뭐 그렇게 양조장을 인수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오병인 대표가 막걸리 마니아이긴 해도 원래 양조를 하시던 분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이런 방식으로 또 저런 방식으로 연구하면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과정에서 감미료도 결국 다 빼고 원료도 독특하게 찹쌀을 쓰는데 그것도 아주 좋은 품종으로 찹쌀 팔십 퍼센트에 맵쌀 이십 퍼센트 비율로. 해창 막걸리는 일단 대중적으로 소비되는 제품은 육 도짜리, 구 도짜리, 그리고 이렇게 십이 도짜리 이렇게 있고요. 앞에서 이야기한 십팔 도짜리 버전이 있죠. 일 년에 삼천 병 정도 생산하는 병당 십만 원이 넘어가는 진짜 플래그십 막걸리인데요. 근데 올해 초에 그 십만 원 또 우습게 쌈 싸 먹어버리는 이십일 도짜리 해창 아폴로라는 막걸리가 그 플래그십 제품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어, 그래도 막걸리 한 병에 뭐 백만 원, 백십만 원 이거는 좀 선을 좀 시게 넘은 느낌이 없잖아 있죠? <laughs> 근데 저는 뭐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저는 가성비 성애자, 가무새라서 이 중에서 가성비가 제일 훌륭한 이 해창 십이 도를 가져왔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그 맛은 감미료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꽤 달달한 맛이 되게 잘 나고, 알코올 도수가 높은 버전도 의외로 그렇게 알코올 향이 강하지 않고 거부감 없이 술술 잘 넘어가는 편이긴 해요. 어, 사실 처음에 병을 땄을 때나 잔에 술을 따를 때 보면 좀 점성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시기 전에는 뭔가 좀 걸쭉한 텍스처를 상상했는데 의외로 목 넘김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크게 질척거리진 않더라고요. 자신이 술찌리인데 도수가 그래도 있는 술을 좀 맛있게 마셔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저는 좀 추천드릴 만한 막걸리가 아닐까 합니다. 가격은 파는 곳마다 좀 대동소이하긴 하는데 그 일만 원 후반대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일단 제가 이 해창 십이 도부터 저희 그 IMBOLDN 팀원들에게 한번 이제 한 잔씩 다 돌려볼 건데, 이제부터 그분들이 뭐 어떻게 마셨는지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IMBOLDN Korea 에디터 푸네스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알렌입니다.
김경호라고 합니다.
IMBOLDN 에디터 앨리스입니다.
IMBOLDN 에디터 스티브고요.
임볼든에서 촬영 편집을 맡고 있는 손수현이라고 합니다.
막걸리 평소에 좋아하세요?
안 좋아하는데 공교롭게 지난주에 먹었어요.
저는 어, 막걸리를 좀 좋아하는 편인데 잘 몰라요.
전통주 종류를 마시면 좀 탈이 잘 나더라고요. 그래서 예, 막걸리는 잘 즐기는 편은 아닙니다.
아, 저는 뭐 사실 주종 상관없이 술을 먹기 때문에.
쓴맛을 좋아하는 저는 막걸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엔 막걸리 좋아합니다.
어, 뭐 이래?
오, 되게 걸쭉하네.
그러니까.
원샷인가요?
아니, 설마.
음.
생각보다 걸쭉해 보여가지고 부담스러웠는데 맛 자체는 맛있는 것 같아요.
되게 맛이 좀 깊은 맛 같은 게 느껴지는 거. 근데 맛있어. 오히려 걸쭉해서 안주 없이 뭔가 먹고 싶은 그런 맛이랄까?
먹고 금방 배부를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든든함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엄마 아빠 사주고 싶은 그런 맛이야.
짠!
짠!
네. 집에서 그 숙성해 먹는 요거트 같은 느낌입니다.
음, 두유 같은 질감이 느껴졌는데
견과류 싫어하는 분들이 입에 걸리는 맛 싫어서 견과류 싫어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견과류 싫어하는 분들은 좀 꺼려하지 않을까.
음.
저는 사랑을 가득 담아서 어디 어른이 어른이 주면 나는 요만큼만.
조, 조금만 주세요. 아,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아니, 이 정도 안 먹었어요. 앞에 팀도.
뭐 하는 거야 이거 버릇없이. 예.
마셔보겠습니다.
음, 음.
오, 오, 맛있다.
깔끔해요. 어, 엄청 깔끔하고 약간 아침 햇살하고 요구르트 이런 게 좀 섞여 있는 그런 맛.
엄청 부드러운 느낌? 이거 진짜 약간 요구르트 먹는 느낌인데.
근데 원샷 안 했어.
두 번째로 소개할 막걸리는 아, 송명섭 막걸리입니다. 이거 사실 그 이름만 들어도 뭔가 딱 직감적으로 필이 오지 않나요?
그 사람 이름 세 글자 당당하게 제일 앞에 딱 배치하는 그런 제품들, 그 뭐랄까 그 신뢰감 같은 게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그 송명섭 막걸리가 아니고 뭐 마이크 송 막걸리, 뭐 송 리처드 막걸리 이랬으면 사실 이만큼 신뢰가 생기지 <laughs> 않았을 것 같은데, 이 송명섭 막걸리는 현재 전라북도 정읍에 위치한 태인 양조장에서 생산하는 막걸리인데요. 지난 이천삼 년부터 전라북도 무형문화재로 등록된 송명섭 명인이 직접 양조하고 생산하는 막걸리입니다. 물론 이게 실제로는 태인 양조장에서 같이 생산하는 그 죽력고 때문에 그분이 무형문화재로 지정되긴 하셨는데, 그 태인 양조장에서 생산하는 가장 대표적인 술이 죽력고랑 바로 이 자신의 이름을 내건 이 송명섭 막걸리가 대표적인 제품이죠. 십 대 후반 때부터 가업을 물려받으셨으니까 뭐 지금까지 거의 오십 년 가까이 양조장을 운영해 오신 건데요. 근데 언젠가는 한번 그 부인분께서 요리를 하면서 가족이 먹는 음식에 어, 어떤 안 좋은 게 들어갔을지도 모르는 조미료를 아무렇게나 막 넣을 수는 없다, 그렇게 말을 하신 걸 딱 듣자마자 그 송명섭 명인이 딱 느낀 점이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막걸리의 감미료를 완전히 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반응도 너무 안 좋고 매출도 완전 급락해서 그 양조장을 닫을 뻔까지 했다고 하는데, 다행히 그 죽력고 제품이 그 엄청 크게 히트해가지고 양조장 매출에 다시 생기가 돌고, 또 젊은 층에서도 점차 건강한 막걸리랑 우리 술을 찾는 식으로 소비 문화가 좀 의미 있게 변하는 트렌드를 타면서 지금은 막걸리 진짜 찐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찾는 그 술이 됐죠. 일단 외관부터 보면 그 이건 디자이너들이 보면 좀 바로 뭐 약간 발작하고 일어날 수도 있는 <laughs> 좋게 말하면 수수한 느낌이고, 나쁘게 말하면 좀 뭐 윈도우 그림판으로 대충 편집한 것 같은 <laughs> 그래도 이런 디자인이 그 송명섭 선생님의 그 이름 세 글자랑 합쳐지면서 좀 오히려 좀 아, 알 수 없는 명인에 대한 무한한 신뢰감을 주는 저는 그런 마성의 결과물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이 송명섭 막걸리는 가장 단맛이 덜하다는 평가가 좀 지배적이긴 해요. 아, 물론 송명섭 막걸리 같은 경우는 다른 막걸리들보다도 유독 유통기한이 짧아서 이게 진짜 제조 날짜로부터 하루 이틀씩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완전히 천차만별의 맛을 보여주기는 하거든요. 대체로 제조일로부터 가까우면 그래도 좀 은은하게 새어나오는 단맛을 느낄 수가 있고, 뒤로 갈수록 갑자기 확 드라이해지고 시큼한 느낌도 나다 보니까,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맑고 감미료 없는 생막걸리 본연의 맛이라서 어, 어떻게 보면 앞서 소개한 해창 십이 도와는 극적으로 상반되는 살짝 대척점에 위치한 막걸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근데 저는 가장 인공적인 맛도 안 나고 이 자연스럽게 밍밍하면서 그 안에서 은은하게 흘러나오는 어 뭐랄까 저는 약간 평양냉면 좋아하시는 그 마니아분들이 왜 평냉만 고집하는지 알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송명섭 막걸리가 딱 그런 맛이 아닐까 싶어요. 알코올 도수는 한 육 도고요. 가격은 시중에서 보통 사천 원, 오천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고요. 가끔 이거 비치해둔 막걸리집 가면 한 팔천 원에서 일만 원대 정도 가격대가 형성돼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디 이분들이 좀 꽐라가 되지 않게 빌어주시고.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음, 짠.
짠.
음.
아, 이게 되게 쾌쾌한 냄새가 나는구나. 이거 약간 냄새가 좀 호불호 완전 탈 것 같아.
되게 올가닉한데 맛있다고는 할 수 없는.
근데 맛은 있다.
에?
이게 <laughs> 마시다 보면은 되게 깔끔하고 밸런스가 잡혀있는 그런 맛이에요. 안주랑 같이 먹기에도 되게 담백하고 맛있을 것 같고 되게 많이 마실 수 있는? 막걸리에 너무 달짝지근하고 하면 좀 물리잖아요. 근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먹으면 되게 좋아할 맛인 것 같은데.
또 먹을 것 같진 않아요, 난.
아, 진짜?
음.
전 담백해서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안 흔들고 한 잔씩 먹어보는 거 어때요?
음, 맑은 술.
오, 색깔 좋아. 오, 이거 괜찮네.
음. 구워 먹는 거랑 맛이 말- 많이 다를까요? 좀 맛이 독특하긴 한데 새로운 맛이긴 한 것 같아요.
음.
침전물도 없고.
술 맛도 딱 적당히 있는데 그 지나치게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고.
음.
이거 막걸리가 보통 일반적인 막걸리라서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거 먹으면 좋아할 것 같은데?
음, 음.
자, 송명섭 님이 빚으신.
알겠습니다.
썩은 거 아니야?
이거 막걸리가 아닌 느낌인데요?
어, 이거 막 뭐 써, 아, 이거 써, 썩은 거 아니야?
약간?
유통기한 어딨어? 아니, 근데 이게 단맛이 일단 하나도 없네요. 신맛이 되게 강해.
맞아요.
예.
신, 신 막걸리?
예. 이거는 진짜 술 좋아하시는 분들?
뭔가 호불호가 확실히 있을 것 같고 맹맹한 밀키스 먹는 맛?
마지막으로 준비한 막걸리는 아, 우렁이 쌀 드라이입니다. 아마 오늘 소개하는 막걸리 중에서 대중적인 인지도는 가장 낮은 제품이 아닐까 싶지만 충남 논산에서는 그리 낯설지 않은 지역 막걸리로 되게 잘 알려져 있어요. 일단 이 막걸리를 생산하는 양촌 양조장, 이름 보면 뭔가 좀 익숙하지 않나요? 그 양촌리 하면 생각나는 그 있잖아요, 그 전원일기. <laughs> 전원일기 얘기하니까 뭔가 좀 이제 셀프 아재 인증하는 것 같긴 한데, 근데 드라마 속의 이 양촌리는 사실 가상의 지역인 거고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실제 촬영 배경지는 경기도 양주 쪽이고요. 근데 전국에 이 양촌이라는 지명을 가진 곳이 진짜 꽤 많아요. 뭐 경기도 김포에도 있고 경상북도 상주에도 양촌이 있고. 근데 이 우렁이 쌀을 생산하는 양조장 위치는 김포도 상주도 아닌 충남 논산에 있는 양촌입니다. 여기가 알고 보면 역사가 엄청나게 깊은 양조장이거든요. 그 천구백이십삼 년에 고 이종진 씨가 양조를 시작하면서 현재 양조장 건물을 지은 게 천구백삼십일 년이고요. 지금 양조장을 운영하는 이동중 대표님은 고 이종진 씨의 손자로 현재 그 삼 대째 가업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양조를 시작한 걸로 따지면 올해로 딱 구십구 년이고 양조장 역사로만 시작해도 구십일 년이나 된 거죠. 어, 아무튼 이 원래 이 양촌 양조장에서 계속 생산해오던 막걸리는 여기 그 논산 쪽 지역 막걸리 양촌 생막걸리였는데 이천십육 년부터 젊은 사람들 타깃으로 해서 그 우렁이 쌀이라는 라인업으로 막걸리를 출시하게 돼요. 왜 이런 이름이 붙었나 하면 실제로 이 막걸리가 들어가는 쌀이 그 우렁이 농법으로 재배하는 논산 지역의 그 유기농 쌀이거든요. 어, 어떻게 보면 진짜 원재료부터 양조까지 모든 과정이 논산이라는 지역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에서의 그 지역 막걸리라고 봐야겠죠. 어쨌든 이 우렁이 쌀은 일반 버전의 손 막걸리가 있고 이것보다 조금 더 술맛 나는 느낌으로 우렁이 쌀 드라이라는 버전의 막걸리가 따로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마셔볼 막걸리도 바로 이 우렁이 쌀 드라이 버전입니다. 이름 그대로 진짜 막걸리에서도 드라이한 맛을 연출하려고 했다는 의도가 좀 궁금해지죠? labeling도 좀 검은색으로 이렇게 딱 만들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증류식 소주 같은 것들 만들 때도 보통 그 도수가 가장 높은 프리미엄 버전들이 이런 식으로 좀 블랙 컬러를 많이 쓰잖아요. 그 우렁이 쌀 드라이도 살짝 그런 느낌을 주지 않나 싶은데요. 이게 드라이라고 해서 처음에 아 저는 아니 무슨 뭐 우렁이 쌀 같은 토속적인 네이밍에 뭘 또 드라이라고 영어를 붙여놨어 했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직접 마셔보니 그 이해가 좀 가더라고요. 단맛이 전혀 없고 진짜로 굉장히 드라이한 텍스처가 단번에 확 온 게 좀 느껴져요. 다만 그 송명섭 막걸리 저는 아무래도 호불호는 좀 갈릴 수 있겠다 싶었고 사람에 따라서는 약간 밍밍하다고 느낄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가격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전 가격이 무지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시중 판매가가 삼천육백 원 정도 해서 뭔가 드라이한 술 같은 감각을 주면서도 가격은 굉장히 친서민적이라 진짜 가성비 측면에서는 확실히 독보적인 클래스를 좀 보여주지 않나 싶네요. 일단 제가 다시 한번 또 오늘의 게스트분들께 한 잔씩 돌려보도록 하죠.
단맛이나 뭐 그런 것들 없이 진짜 좀 깔끔한데, 막걸리 안 좋아해서 그런지 맛있다라는 느낌보단 그냥 깔끔하다라는 느낌만, 어, 그거만 남는 것 같아.
어, 막걸리 같지가 않고 약간 소주에 뭘 탄 느낌이에요. 막걸리가 아닌 느낌.
약간 소주에 쌀뜨물 탄 느낌이다.
네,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음, 음, 음.
맑은 부분을 또 먹어봐야 되잖아요.
누구 때문에 부끄러우신 거죠?
좋습니다. 짠, 짠.
김 빠진 약간 그런 음료수 같은 느낌 좀 받은 것 같아요.
음, 송명섭에서 산미가 싹 빠진 느낌? 음, 저는 이게 좀 슴슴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진하진 않고 저는 그렇게 맛있진 않은 것 같아요.
허락 없이 맑은 부분을 따르시네요.
음.
깔끔한 맛이랄까?
뭔가 꼬칼콘을 물에다가 이렇게 막 이렇게 한 다음에 그걸 이렇게 꺼내가지고 그 찬물을 마시는 느낌? 짠.
나는 아깝게 맛있는데 방금 거? 맑은 거.
아, 내 입맛은 안 맞는다.
이게 단맛이 진짜 없고 깔끔하다면 깔끔한데 약간 묵직한 맛도 있고.
뭐 근심 있으세요?
근데 이것도 술 좋아하는 사람이 먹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약간 외로워요, 이걸 마시니까.
이렇게 오늘 준비한 막걸리 삼 종의 리뷰와 함께 저희 IMBOLDN 멤버들의 개개인의 반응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혹시라도 오늘 영상 보시고 아, 오늘은 성인 우유가 한 잔 땡긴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한 분이라도 있으면 뭐 저로서는 굉장히 성공적인 영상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든 막걸리가 있다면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기왕 달아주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진짜 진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IMBOLDN Korea 에디터 조영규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